이 이상한 물고기 생물들이 우리에게 뭘 원하는 걸까?
멀록은 원래 온순한 종족이었는데 최근에는 우리를 붙잡아 제물로 바치기도 합니다.
제물? 무슨 제물 말인가?
얼마 전부터 이 멀록들은 마녀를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다 밑에 사는 마녀라고 하는데 제물을 바치지 않으면 이 섬을 파괴한다고 합니다.
오크는 그런 일에 겁을 집어먹지 않는다는 얘기를 해줘야겠군. 자, 어서 여길 떠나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온다부. 로크나라시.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어디로 갈까요?
트렁카 대족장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네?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호드를 위하여!
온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작전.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좋아. 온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다부.
뭡니까?
꿈을 대지 마라.
네? 다부.
로클레가 로가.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고맙습니다. 꼼짝없이 죽은 줄 알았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어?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좋아. 로클레가 로가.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온다부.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지금이 기회다. 어서 돌파하자.
온다부. 좋아.
제군, 계속 싸워라. 거의 다 왔다.
로클레가 로가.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로클레가 로가.
마나가 부족합니다. 록타.
로클레가 로가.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뭘 할까요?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마나가 부족합니다. 수부. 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로클레가 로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좋아. 로크나라시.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좋아. 로클레갈 노갈. 몬다부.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응? 응? 적적. 록타. 네? 적적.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누굴 처치할까요?
꿈을 대지 마라.
뭡니까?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최후를 맞이해라.
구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찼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온다부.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좋아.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로크레갈 노가.
뭘 할까요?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누굴 처치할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로클레갈 노갈. 로크나라시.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어?
로클레갈 노갈. 몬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좋아. 좋아. 이 인간들도 꽤 치열하게 싸운 것 같군. 역부족이었지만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몬다부. 꿈을 대지 마라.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마나가 부족합니다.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몬다부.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록타.
꿈을 대지 마라.
네, 스우부. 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스우부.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어? 다부. 적적.
꿈을 대지 마라.
어디로 갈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누굴 처치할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좋아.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좋아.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네, 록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뭘 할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좋아.
뭘 원하십니까? 적적.
꿈을 대지 마라.
대장님. 어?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좋아. 최후를 맞이해라. 둠해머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둠해머를 위하여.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로크나라시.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둠해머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로크나라시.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둠해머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로크나라시. 온다부. 좋아. 온다부.
대장님,
로클레가 노갈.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온다부. 좋아. 좋아.
족장 나으리, 여기 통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출구를 찾은 걸까요?
이 바위를 부수고 빠져나갈 수 있는지 보자. 위하여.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딱 맞춰 오셨군.
정령들이 동요하는
네? 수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어?
뭡니까?
꿈을 대지 마라.
뭘 원하십니까?
어디로 갈까요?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 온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꿈을 대지 마라.
내 힘 호드에 바치리라.
명예를 위하여.
무엇이 필요하오?
좋아. 온다부.
나를 인도하시오.
네? 어?
어디로 갈까요? 뭡니까? 뭘 할까요? 대체 왜 귀찮게 구는 겁니까? 제게 맡겨주시죠. 그 어깨 위에 무거운 짐을 덜어드리겠습니다. 패션의 완성은 맨발이죠.
도클레가 노가.
대장님,
우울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온다부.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도클레가 노가. 좋아. 좋아. 온다부. 우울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대장님,
도클레가 노갈. 온다부.
네?
뭘 할까요?
우물대지 마라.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좋아.
불렀소, 대족장.
온다부.
무슨 일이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불렀소, 대족장.
정령들이 동요하는.
무엇이 필요하오? 현명한 선택이오. 그리하겠소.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저희는 이제 여기서 환영받지 못합니다, 대족장님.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나를 인도하시오. 무엇이 필요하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뭡니까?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호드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좋아.
불렀소, 대족장.
로클레갈 노갈.
무슨 일이오? 알겠소.
정령들이 동요하는.
나를 인도하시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온다부.
대족장님, 물고기 생물들이 센진을 잡아갔습니다. 제가 막아보려고 했지만 적이 너무 많았습니다. 놈들은 센진을 제물로 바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낭비할 순 없지. 센진을 구출해야 한다.
대족장님, 마술사가 보호방벽에 둘러싸여 있는 게 느껴집니다. 여기 세 마리가 방벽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멍청한 것들, 우리에게 약속된 것을 저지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센진!
절망하지 마라. 너희도 곧 함께할 테니.
저승에 가서나 너희 마녀와 상의해보거라.
불렀소 대족장.
로클레가 노가.
무엇이 필요하오?
꿈을 대지 마라.
무엇이 필요하오? 대지의 분노를 느껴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오?
로클레가 노갈. 좋아. 다부. 명예를 위하여.
어디로 갈까요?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로클레가 노가. 꿈을 대지 마라.
뭘 원하십니까?
로클레가 노가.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로클레가 노가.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다부, 록타르.
자네가 내 백성을 이끌고 이 섬을 떠날 거라고 환영이 말해주었네. 시간이 없네, 젊은이. 어서 가게.
하지만 그대와 그대 백성도 함께 가야 하오.
너무 늦었네. 난 이미 끝이야.
나를 따르는 이들은 많은 위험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함께 하겠다면 누구나 환영하겠다.
네. 어차피 조만간 여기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함께 가지요.
너희 신들을 만날 준비를 해라, 땅짐승들아. 죽음의 물결에선 그렇게 쉽게 벗어날 순 없다.
이 목소리가 어디에서 들리는 겁니까?
나도 모르겠다. 하지만 시간이 없어. 이 동굴은 금방이라도 붕괴될 것이다.